볼게요. Confident 자신 있는. 이 번에 skeptical 회의적인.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이거 저기 사십 번이야. 지난 모의고사. 오케이. Arrogant 뭐예요? Arrogant. 거만한.
쌤, 안 나와요.
이제 나올 거예요.
쌤, 시계 바꾸셨어요?
다시요.
시계 바꾸셨어요, 쌤?
시계를.
바꾸셨어요?
원래 이 시계인데요.
아, 그래요?
와이프가 큰맘 먹고 하나 사준 거예요. 저 시계 없었어요. 안 차고 다니다가 와이프가 하나 사줬어요. 내가 아주 시계 타령을 하니까. 아무튼 confident 자신 있는, 회의적인, skeptical, arrogant 거만한, critical 비판적인, stubborn은 완고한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오케이. 됐죠? 그다음 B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 모르는 거 없죠? eliminate, eliminate, keep, keep 나왔는데 express가 하나네. express 하나짜리니까 삼 번은 답이 안 되겠네요. 하나짜리는 답이 안 됩니다. 두 개, 두 개, 하나 세트라고 쳤을 때는. 자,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자신 있는, 거만한, 회의적인을 넣는 거예요. 자신 있는 거냐, 거만한 거냐, 회의적인 거냐, 비판적인 거냐, 아니면 완고한 것이냐, 이렇게. B에다가 넣는 거죠. Must keep, 어, 계속 뭐뭐 하다냐, 아니면 제거하다냐. 요거 넣고 갑니다. 그래서 영어 먼저 봅니다. Unlike scientists, 과학자와는 달리. 그런데 과학자의 올랄라 불랄라 태도가 이렇게 is needed to make scientific progress야. 됐죠? 주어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과학자와는 달리 여기까지만 나왔어요. 명사예요. 근데 과학자의 어떤 태도가 필요하다 이거냐. 과학적 발전과 과학적 진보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과학자의 어떤 태도가 필요하냐 이거야. 그런 과학자와는 달리 스포츠 심리라는 것은 말합니다. That절을요. 이렇게 삽입이 먼저 들어갔어요. 성공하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 운동선수들은 반드시 feeling을 계속해야 되냐, 제거해야 되냐 이겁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whether they can win, 그들이 뭐뭐일지 아닐지, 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죠. 그들이 이길 수 있는지 아닌지에 대한 불확실한 감정을 계속 느껴야 되냐, 제거해야 되냐 이겁니다. 그죠? 과학자들한테는 어떤 태도가 과학적 발전을 이루는데 필요하냐 이거 일단 찾아야 되고, 그 다음에 스포츠 심리에서는 운동선수가 어떤 불확실성의 감정을 계속 가져야 되는지 제거해야 되는지, 오케이? 이것에 관한 얘기예요. 이거 과학자와 운동선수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셨죠? 올라가 봅니다. 자, The Great Irony, 엄청난 아이러니가 있어요. Performance Psychology, 저 뭐 행동 심리학이라든지 이런 것에 있어서의 엄청난 어, Performance Psychology의 아이러니가 뭐냐? 이게 주어죠. Is that절이다 이겁니다. that절 전체가 보어네요. 음. 자, 어, Performance Psychology가 가르쳐 준다라는 거예요. 각각의 스포츠맨에게 목적어고요. To believe, 믿도록 가르친다라는 겁니다. 목적격 보어 오형식이네. 보세요. teach 뒤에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오형식 구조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Performance psychology는 각각의 운동선수에게 each 단수명사죠. 믿도록 가르친대요. 믿도록. As far as he is able. 무슨 말이죠? 가능한 한. 그가 할 수 있는 한이란 뜻이야. As far as는 뭐뭐 하는 한이라는 의미가 돼요. 죄송합니다. 자꾸 나가져서 뭐뭐 하는 한. 그가 할 수 있는 한. 뭘 믿는다? that절을 믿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음, believe의 목적어입니다. 그가 이길 수 있을 거라는 걸 가능한 한 믿도록 가르친다라는 겁니다. 됐지? 이길 수 있다! 야, 너 이길 수 있어! 이게 믿도록 가르치는 게 performance psychology라고요. 되셨죠? Each 플러스 단수명사 하나 신경 쓰시고요. 오케이, 좋아요. As far as는 as long as랑 똑같아요. 그가 할 수 있는 한 이렇게. 음. 자, 누구도 의심하지 않아요. 스포츠에서는 누구도 의심하지 않아요. 할 수 있다고 믿어요. 이런 얘기야. 스포츠 심리학에서 누구도 운동선수들은 indulge가 어디에 빠지다라는 뜻이거든요. 자신의 내면의 회의주의에 빠지지 않아요. Indulge란 단어는 빠지다, 어디에 빠지다라는 의미가 있고 탐닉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선 탐닉이 아니라 빠진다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그쵸? 자신의 내면의 회의주의에 빠지잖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죠? 스포츠 사이콜로지에서 운동선수들은 의심하지 않고요. 내면의 회의주의에 빠지지 않아요. 내면의 회의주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스포츠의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입니다. 의심하지 않고 이길 수 있다고 믿는 것, 내면의 회의주의에 빠지지 않는 것, 그게 스포츠 사이콜로지의 논리라고요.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말입니다. Only one man, 한 사람만 이길 수 있다 이거지, 스포츠에서도. 근데 모두 다 운동에 참여하는, 시합에 참여하는 운동선수들이 자신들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으라고 한단 말이야, 스포츠 심리는요. 근데 한 사람만 이길 수가 있어. 그것은 스포츠의 논리이죠.
됐지? 스포츠 심리의 논리는 뭐냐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믿으라고 하는 거야. 운동선수 모두에게. 하지만 스포츠의 논리는 뭐다? 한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 승자는 한 사람밖에 없어. 그치? 양 팀이 경기를 하는데. 어. 자, 주목해 보십시다. 차이에 주목해 보자. 노트 주목해 보다. 무엇과 무엇 사이의 차이죠? 과학자와 운동선수 간의 차이에 주목해 보십시다. 나온 거예요. 아, 자, 의심이라는 거. 이게 몇 월 모의고사예요, 지금?
이거
이천이십 년 유월이죠. 이거 워크북 어디 갔지? 됐어. 자, 단어 정리돼 있나요? Stock in trade 보세요. 상투적인 것이라고 지금 돼 있는데 잘 보자고. 의심이라는 것은 과학자의 stock in trade래. 상투적인 거래요. 무슨 말이냐면 과학자가 늘상 가지고 있는 거란 얘기야. 상투적인 게 뭐냐? 늘 그렇게 가지고 있는 거. 굉장히 상투적인 표현을 쓴다 그러잖아. 오케이? 의심은 과학자가 늘상 가지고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어? 자, 과학에서의 발전은요, is made, 만들어지죠. By focusing, 어디에 집중함으로써? 증거에 집중함으로써. 어떤 증거에 집중합니까? 반박하는, refute란 단어가 반박하다예요. 이론에 반박하는 증거. 됐죠? 과학은 언제 발전한다? 이론에 반대되는 증거가 나왔을 때 이 증거에 초점을 맞추면서 과학의 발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and by improving 병렬 구조네요. By focusing, by improving 병렬 구조. 맞죠? 오케이. 이론을 개선시키면서 그에 따라, accordingly는 그에 따라죠. 보세요. 과학의 이론을 반박하는 증거에 집중하면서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론을 발전시키면서 과학이 진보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skepticism이라는 이 단어가 나왔잖아요. 얘가 바로 rocket fuel이에요. 과학 발전의 로켓 연료가 된다라는 거죠. 회의주의. 여기 보세요. 과학이라는 것의 대표적인 거는 여기 보세요. 의심이고요. 그 다음에 회의주의가 과학 발전의 두 가지 핵심 단어가 되는 거야. 맞지? 이해하셨죠? 음, 하지만 doubt, 의심하는 거. To an athlete, 운동선수에게 의심은요, 독약입니다. 됐죠? 완전 대조죠. 과학의 발전에 의심과 회의주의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데 운동선수에게 의심은 독약인 거야. 오케이? 자, 운동선수에게서의 progress는 만들어집니다.
By ignoring, 무시함으로써. By ing 계속 나오고 있죠, 지금. 뭐를? 증거를 무시함으로써죠. 됐죠? 땡땡 나왔습니다. 다시 말해. It is about creating a mindset. 과학에서의 발전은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만들어지는데 다시 말해서 이것은 마치 마음가짐을 만드는 것이에요, 이거죠. 됐지? It is about creating a mindset. 근데 이 마음가짐이 어떤 마음가짐이냐면 be immune to 부정사, 어디에 면역이 되어 있다예요. 의심에 그리고 불확실성에 면역성을 가지고 있는 마음을 만드는 것. 자, 이게 빈칸 나올 수 있죠. 마음가짐을 만드는 겁니다. 의심과 불확실성에 면역되어 있는. 운동선수에게 필요한 것은 운동선수의, 운동선수의 발전이라는 것은 결국 의심이 없는 상태, 불확실성이 없는 마음가짐에서 온다라는 거야. 됐냐? 자기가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 여기에서 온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여기 보시면 mindset이 단수라서 that is 됐고요. 그쵸? 그 다음에 be immune to 부정사 기억하세요. 무슨 의미인지 확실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요게 빈칸 들어갈 수도 있고요. 운동선수에게서는 의심과 불확실성이 돼- 면역이 되어 있는 게 필요하다 이거야. 갑니다. 자, just to reiterate. 자, 되풀이 해보자 이겁니다. From a rational perspective, 이성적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요, nothing less than crazy. 정말 미친 것이다라는 거죠. Not less than은 원래 어, 적어도 이런 의미가 되는데 미친 것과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this가 뭔데? 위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의심하지 않는 거. 불확실성을 가지지 않는 거. 운동선수가. 이건 미친 짓이지. 이성적으로 보자면. 왜? 누구는 진단 말이야, 반드시. Nothing less than crazy. 미친 짓이다라는 의미 기억하시고요. Why should an athlete? 왜 운동선수가 스스로를 설득해야 할까요? Convince가 설득하다. 오케이? Himself는 왜 himself 썼을까요? 운동선수와 he, 이 사람이 athlete가 똑같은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재귀대명사 쓰는 거고요. 맞죠? 같은 사람이니까. 왜 운동선수는 스스로에게 설득해야 될까요? 그가 이길 수 있다고. 그죠? 언제요? 그가 알 때예요. 뭘 알아? That절을 알 때라고. 오케이? 어. There is every possibility he will lose. 그가 질 거라는 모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알 때에 자기가 이길 거라고 왜 스스로를 설득해야 되지? 우리가 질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인데. 오케이? 여러분 보세요. 이제 십일월 달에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뒤에 카타르에서 월드컵이 열려요. 아시나요?
그 월드컵에서 우리가 지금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 세 팀하고 붙어야 되는데 박지성은 뭐라 그랬냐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될 거다. 십육 강 올라갈 수 있는 확률. 우루과이하고 포르투갈 우리가 이긴 적이 없어요. 거의. 오케이? 자, 근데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라든지 이 사람들은요, 자신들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지금 계속 믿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어째서요? 마음가짐은 그렇게 가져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치? 그래서 운동선수들에게는 이런 모든 그런 어떤 질 것이라는 가능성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를 설득을 하고 계속 납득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해하셨어? 그게 스포츠 심리고 스포츠 심리는 그런 면에서 필요한 거죠. 다시 가볼게요. 왜 운동선수가 설득해야 됩니까? 스스로를 그가 이길 거라고. 그가 알 때 뭘 알아? 질 가능성. Every possibility가 있을 때에도 자신이 이길 거라는 걸 왜 설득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이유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기기 위해서 말이에요. One must proportion one's belief. 여기서 proportion이라는 것이 동사로 쓰였죠. 할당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거겠죠. 동사로. 맞죠? proportion이 할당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음. 동사로 쓰인 거예요. 이기기 위해서는 말이에요. 우리는 한따, 할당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할당해야 돼요. Not A but B 나왔습니다. 증거에 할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Whatever the mind can use, usefully get away with. 어떤 것이든 우리의 마음이 아주 유용하게 get away with 보세요. 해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아주 유용하게 잘 해낼 수 있는 것에 우리의 믿음을 할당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음적 요소, 우리가 잘할 수 있다라는 마음적 요소에 우리가 마음가짐을 할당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신념을. 됐지? 질 거라는 증거에다가 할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해낼 수 있다라는 마음, 마인드. 됐죠? 여기에 우리의 믿음을 할당을 해야 됩니다. 자, 요약문. 이거 자체가 요약문 나올 수도 있단 말입니다. 이유. 빈칸으로 어디 들어갈 수 있습니까? 여기요. 우리의 마음이 잘 해낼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든 거기에다가 우리의 믿음을 할당해야지 증거에 할당하면 안 돼. 됐지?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에 우리의 믿음을 할당을 시켜야지 우리가 질 거라는 증거에 할당해서는 안 되잖아. 이기기 위해서는. 됐죠? 그래서 운동이라는 것은 심리적인 요인이 굉장히 큽니다. 아무튼 이제 어, 요약문을 좀 다시 볼까요? 과학자와는 달리. 근데 과학자는 어떤 사람이 어떤 태도를 가지죠? 회의적인 태도, 의심하는 태도를 가지죠? 그래서 이 번이 가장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맞죠? 어. 과학적 발전이 이루어지는, 이루어, 어, 뭐야. 이 사람들의 회의적인 태도가 요구되죠. 과학적 발전을 위해서. 그것과 달리 스포츠 심리는요. 성공하기 위해서 운동선수가 반드시 불확실성에 관한 감정을 어, 어떻게 하라고요? 없애야 되는 거죠. 유지하면 안 되죠. 그렇죠? 불확실성의 감정을 없애야 되잖아요. 자신들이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에 대한 불확실성의 감정들을 제거해야만 합니다. 맞죠? 오케이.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고요. 자, 관계 대명사가 whose가 나오잖아요. 시험 문제 무조건 출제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셨나? Scientist 뒤에 나와 있는 whose 굉장히 중요합니다. 되셨죠? 오케이. 자, 빈칸 채워볼까? 올라가 봅니다. 퍼포먼스 심리학에 뭐가 될까요? 아이러니. 오케이. 자, 퍼포먼스 심리학은 운동선수들에게 능력이 있는 한 이길 것이라고 믿도록 가르침. 능력이 있는 한, 할 수 있는 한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가르칩니다. 스포츠 심리학의 논리는 의심하지 않고 내면의 무엇에 빠지지 않은 회의주의, skepticism에 빠지지 않는 거죠. 자, 근데 과학자에게 의심은 일상이고요. 회의론은 과학적 진보의 추진 연료가 되고요. 운동선수에게 의심은 독이죠. 독. 운동선수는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여기 있는 문장이에요. 여기. 여기 이 문장이에요. Progress는 만들어집니다. 증거를 무시함으로써. 됐죠? 오케이. 그 다음. 비이성적인 이기, 이, 비이성적이지만 이기기 위해서는 마음이 해낼 수 있는 것에 신념을 할당해야 하기 때문이다. 결론 부분 굉장히 중요해요. 니네들이 여기 이 부분은 because부터 여기까지는 반드시 진짜 여러 번 써보실 각오하셔야 됩니다. 되셨죠? 이해하셨죠? 빈칸 막 뚫어놓고 쓰라고 나온다고요. 아셨나요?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